안녕하세요. 무과장티비의 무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련의 탑 후기 영상인데, 이번에 시련의 탑이 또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멍청하게 일 층을 했어요. 일 층을 하고 <laughs> 현타가 세게 왔죠. 어, 근데 이번부터는 횟수 구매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횟수 구매해서 육십일 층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도전하기 전에 스펙 소개 잠깐 해드릴게요. 네, 근댐 백육십일, 금명 이백사, 마방 이백사십사, 데미지 reduction 오십일, 피브이이 reduction 사십육, 합 리덕 구십칠이네. 그리고 데미지 감소 팔 퍼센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 십 퍼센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 십구 퍼센트. 스펙은 이렇고요. 혹시 몰라서 뱀파 꺼내놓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육십일 층 도전해볼 건데, 저번 시탑에서는 오십오 층까지는 갔었거든요. 저도 육십일 층은 처음 도전해보는 건데, 왕푸도 배웠고 썸마미도 배웠고 전변도 드슬이 나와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횟수 구매해서 도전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너무 아픈데? 오, 게일도 들어오고 새로운 몬스터가 나오기 전에 다 잡아야지 좀 수월할 것 같거든요. 근데 방금 원거리 한 마리 나왔네. 몹이 정리가 안 돼서 좀 힘든데, 잘하면 잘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오버차지 피해 좀. 시간은 일 분 좀 넘게 남았는데 너무 아프네요. 오, 깨겠다. 오, 깼다. 육십일 층 클리어 했네요. 다음은 육십이 층인데 육십이 층은 절대 힘들 것 같고요. 육십일 층이 제가 깰 수 있는 마지막 층인 것 같아요. 그것도 운 나쁘면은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오십일 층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뱀파가 역시 시탑에서는 뱀파가 최고네요. 뱀파 피흡이 있고, 그리고 그 타로스의 창 성물 있으신 분들은 타로스의 창에도 피흡이 있잖아요. 또 같이 꺼내서 하시면은 깨시는데 좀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시련의 탑 육십일 층 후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